오늘 술맛 안녕하세요라는 작품을 하고 있는 만화가 최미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돌아가셨는데 할머니의 얼굴을 잊어버려요. 근데 떠오르지가 않아요. 그래서 떠오르지가 않는데 그 이유가 뭘까 왜 떠오르지가 않는지 그 이유를 막 찾다 보니까는 그 과정에 우연찮게 막걸리를 접하게 되고, 그 막걸리의 어떤 맛에서 할머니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고 할머니의 어떤 이미지를 얻게 되고, 그것을 통해 가지고 할머니의 그 어떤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되면서 그걸 계기로 좀 더 이제 그 술에 대한 더 어떤 더 다른 어떤 더 깊은 이야기로 이제 배우게 된다는 이제 그런 얘기이고요. 친구한테 이런 이 작품을 의뢰를 들었을 때, 얘기가 하자고 얘기 들었을 때 우선 첫 번째로 술에 대한, 그러니까 술을 이렇게 특히 국내 어떤 가양주에 대한 그런 정보가 그냥 아는 일반인들이 아는 정도에만 있었지 특별히 막 즐겨 찾거나 그러지는 않은 상태에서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일단 그 친구 그 스토리 쓰는 이야기 쓰고 있는 박기용 작가랑 작업을 먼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우선 먼저 들어서 일단 하게 됐고요. 그 과정 또한 너무 좀 재밌었죠. 네. 그냥 우연찮은 계기에 걸어가면서도 있고요. 그냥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아요. 단편적이긴 한데, 그래서 좀 메모지 같은 걸 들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떠오르는 걸 막 정리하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 아이디어는 주로 그냥 수시로 떠오르는 편이에요. 기존에 작업해왔던 작품하고 좀 많이 달라서 신선하다, 재밌다, 그런 얘기도 있고, 다들 좀 긍정적인 평가를 내려주셔서 좋았어요. 예. 잡지 쪽이 될 것 같은데 액션 느와르 같은 그런 형태의 어떤 약간 액션물이 될 것 같은데 그 만화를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. 아마 그거는 차후에 아마 그 아이패드라든지 다른 그 디지털 그 디바이스에 맞춰서 제작되었을 것 같아요. 이 작품을 통해서 국내 그 또 그 어떤 알려지지 않은 또 술 가양주에 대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좀 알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좀 더 많이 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저희 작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열심히 그렸습니다. 많이 봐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